평민당의 김대중 총재가 참석한 가운데 오늘 대구 두류공원에서 열린 집회에서도 투석과 야유 등의 소란과 시위가 일었습니다.
오늘 김대중 평민당 총재가 참석한 가운데 열린 대구 집회는 김영삼 총재를 지지하는 일부 청년들의 시위와 군중들의 야유, 그리고 연단을 향한 투석 등으로 대회가 몇 차례 중단되기도 했으나.
경상도 사람이다, 전라도 사람이다 이런 소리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도록 만들고 싶은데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